동북아 신한국연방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동북아 신한국연방 정부 수립 및 연방헌법을 수립한 지 제십 주년이 됩니다. 인류경제 평등화를 위한 만국화폐의 창시자이면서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 회복을 한 장본인입니다. 달력 도안이 구비된 어음은 첫째, 십이 개월 각계로 매달 발행하는 위조 방지를 하기 위한 어음 발행을 애시하는 달력 도안이 구비된 어음에 관한 것이고, 둘째, 도면 일의 일은 본 디자인 포, 포면을 표현한 것이고, 도면 일, 이는 본 디자인의 배면을 표현한 도면을 생략한 것이며, 본 디자인은 달력 도안이 구비된 어음의 창작 내용의 요점으로 합니다. 도면 일의 일은 아래의 그림과 같습니다.